야, 너는 뭐냐? 뭐야 이거? 코로나 단남인데요. 오, 색깔 이쁘다. <laughs> 그죠? 따가, 따가겠습니다. 이쁘니까. 따갑니다. 자, 발견. 대물 송상황. 그죠? 좀 따갑니다. 어, 큽니다. 대물, 대물. 어, 색깔 좋습니다. 오케이. 자, 또 올라가 송상황. 너무, 너무 통통한 송상황입니다. 통통해요. 쪽배도 통통해요. 오케이. <laughs> 따갑니다. 내려갈 때는 좋았는데, 올라갈 때는 죽겠습니다. 이제 정상 다 올라왔고요. 이제 걸어 나갑니다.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걸어 나가겠습니다. 반갑다, 친구야. 가지마, 이거 친구하기 좀 그런데요. 이백 년 넘었을 것 같은데요. 그죠? 주목. 아, 아주 튼튼합니다. 아주. 어, 이거 오래 사귀었어요. 그죠? 주목. 친구야, 반갑다. 한번 안아주고, 어이구, 아이고, 반갑다. 사랑해요. 안아주고. 친구야, 잘 있어라. 우리는 간다. 아, 좋다, 주목. 어. 자, 갑니다. 친구를, 친구를 남겨두고 혼자 떠납니다. 외로이. 자, 갑니다. 뻔히 나무도 떠있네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 따갑니다. <laughs> 걸어서 나무요. 좋죠, 이거. 자, 이게 무슨 나무입니까? 벌나무죠, 이거. 벌나무. 예. 벌, 이거, 벌나무 죽으면 이렇게 껍질 일어납니다. 그죠? 껍질 일어나고. 이것도 벌나무예요. 그런데 거기에 벌나무 말고 있죠. 조금, <laughs> 조금이요. 벌나무 말고, 벌나무 상황이 좋은데요. 말굽이네. 벌나무 말굽이네, 이거. 가져갑니다. 벌나무 말고. 간에 좋은 벌나무 말고. 자, 간, 어, 이쪽도 있는데, 벌나무 많은데, 벌나무 상황 따라야 되는데, 벌나무 죽으면 많은데, 벌나무 상황은 죽은 나무에 다 달리거든요. 산나무 안 달려요. 자, 갑니다. 저쪽에 나, 가문이 나무, 아니, 저, 자작나무 많네. 저기 차가 있으려나 봐야 돼. 차가 따라가야지. 자, 가는 길에 열심히 내려가는데 보세요. 와, 걸어서 말고. 그죠? 하나, 둘, 셋, 넷. 어, 따갑네, 이거. 자, 이렇게 해서 길로 다, 다 나왔습니다. 자, 점심 먹겠습니다. 우유에 빵. 이렇게 먹고 내려갑니다. 이제 내려갈 일 꾸벅 가네. 한참 내려가야 되는데. 지금 세 시 되는데. 이렇게 내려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내려갑니다. 열심히 내려갑니다. 오늘 뭐, 하여튼 엄청 많이 따보네. 길 옆에서 걸어서 나오고 말고 멈췄다 버렸네요. 자, 내려갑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백두산 자연이다.